전에 제가 김밥천국 간 날 영업 중이라고 떠있길래 무턱대고 갔다가 문이 닫혀 있어서 다른 걸 먹으러 갔었거든요. 열었, 열었, 열었나? 열은 것 같아요. 아, 진짜 열었다. 아, 진짜 열었어. <laughs> 열었다고. 아, 잠시만, 나 닫은 줄 알았는데. 무탁우동 열었는데. 아, 영업 중 색깔이 지금 불이 켜져 있고. 드디어 입성. 이게 우동이랑 꼬마김밥밖에 없어요, 일단. 일단 이 번 세트 하나 주세요.
네.
근데 이렇게만 시키기 아쉬운데? 그러면 일 번 세트도 할까? 사장님 일 번 세트도 주세요.
일 번으로요?
둘 다 주세요. 일 번, 이 번 둘 다. 맛돌이들 하이로. 안녕 안녕. 오늘은 무탁우동 드디어 먹으러 왔어요. 지금 삼 주 만에, 세 번째 만에 문이 열어가지고 두 번이나 왔다가 그냥 돌아갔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열어가지고 피티 끝나고 왔습니다. 제가 우동을 진짜 너무 좋아하는데요. 제가 어제 새벽에도 우동을 먹고 잤어요. 그만큼 우동을 너무너무 좋아한답니다. 만약에 셋째 강아지가 생기게 된다면 이름을 김치우동으로 지을 거예요. 김도토리, 김탄감자, 김치우동 이렇게. 여기 메뉴가 이렇게 있는데 일 번, 이 번 세트 시켰어요. 우동 꼬마김밥, 어묵우동 꼬마김밥. 어묵우동. 이건 그냥 우동이고 꼬마김밥. 먹으면 무릎을 탁 치게 만드는 우동집이라서 무탁우동인 걸로 알고 있어요. 생김새는 엄청 특별해 보인다기보단 그냥 기본 우동 같은 느낌? 음, 엄청 그 담백한 근본 우동 맛? 면발이 엄청 통통하진 않아요. 그래서 약간 좀 호로록 들어가고 그래도 탱글탱글하긴 해요. 우동 첫 기억의 맛 그런 느낌이에요. 음. 속이 뜨끈해진다. 꼬마김밥. 음, 맛있다. 음. 음. 뭐지, 왜 이렇게 맛있지? 아, 이 꼬마김밥이 너무 맛있는데? 매콤한데 달달해. 음. 뭐가 들었지? 그러니까 보면은 단무지랑 그냥 이 빨간 게 뭔지 모르겠거든요. 음, 되게 달달해요.
음. 엄청 특별하게 맛있다기보다는 진짜 정겨운 맛? 아, 겨울에는 우동이 너무 맛있는 것 같아. 내가 이 동네 살았으면은 엄청 자주 왔을 것 같아. 음. 메뉴가 약간 적은 곳은 맛집이야. 그러니까 그 메뉴가 되게 자신 있다는 뜻이 아닐까. 사장님, 김밥 세 개만 더 주세요. 국물 한 사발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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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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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물이 맛있다. 세 개 추가했어요. 두 개밖에 안 먹어서 세 개 더 추가했답니다. 맛있겠죠? 총 다섯 개. 이거 고춧가루 이번에 넣어볼게요. 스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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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포 스까. 에휴, 고춧가루 더 넣어도 되겠다. 크게 달라진 게 없네. 근데 꼭 이렇게 더 넣으면은 마지막에 막 매워서 잘 못 먹는다? 일단 김밥. 아, 음, 음. 왜 이리 많이 먹어? 살찌우게? 아니요? 살 뺄 건데요.
여기서 먹고 집에서 아무것도 안 먹으면 살 빠져. 먹겠지 근데.
한 줄 평.
아침 여덟 시에 일어나서.
나 근데 아까 생각해보니까 나 아까 계산했나? 나 아까 계산했어요? 계산 안 한 거 아니야? 안 한 거 같은데? 내역이 없는데? 어. 아, 네, 안녕하세요. 저 혹시 아까 전에 그 우동이랑 그 김밥을 많이 먹고 갔는데 계산을 안 하고 나온 것 같아가지고. 네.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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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 너무 자연스럽게 나와가지고. 아니요, 말씀해주시면 계좌이체로.
너무 맛있게 먹어주니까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너무 고마웠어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제가 또 가서 그러면은 따로 계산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시 왔습니다. 그, 그냥 가라고 하셨지만 또 자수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그때 결제를 까먹고 안 하고 왔어가지고 하러 왔어요.
어서오세요.
네, 온 김에 이제 꼬마김밥도 먹어야겠다. 그때 전에 먹었던 거 합치면 사만 천 원 해주시...
아니요, 아니요, 오늘 것만 하세요. 전, 전에 거는 제가 서비스 해놨는데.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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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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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왜요?
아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사만 천 원으로 해주세요.
아, 해도 돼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히히.
아, 유튜브 찍으세요?
자, 아, 으악이네라고.
알려주세요. 그, 구독, 좋아 많이 해드릴게요. 예?
으악이네라고.
으악이네?
네, 으악이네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많이 구독, 신청, 좋아요 누르세요.
네, 감사합니다.
으악이네.